5월 첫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군은 종합소득세 확정 신고 기간 동안 개인 지방소득세 신고 지원을 위한 도움 창구를 운영합니다. 거창군은 거창 창포원 야간경관 개선 사업을 완료하고 5월 1일부터 시범 점등에 들어갑니다. 거창군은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5월 11일까지 거창 푸드종합센터에서 할인 쿠폰 행사를 개최합니다. 거창군은 예비 청년 귀농인들을 위해 웅양 청년 귀농인의 집 입주자를 5월 20일까지 모집합니다. 거창군은 지역 내 청년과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2025년 하반기 공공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